안녕하세요, 서원장입니다. 오늘은 충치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치아의 이제 교정적인 부분 그리고 심미적인 부분까지 해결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통해서 치과적인 치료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분은 만 24세 여성분으로서요, 잇몸 쪽에 고름이 있다는 주소로 이제 치과를 이제 치료를 원하셨고, 이 잇몸 고름이 원인이 되는 거는 이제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요 부분입니다. 요 치아랑 치아 사이 충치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그 충치를 오래 방치하다 보니까 그 충치가 치아 중심을 통해서 뿌리 끝까지 이동해 가지고 뿌리 끝에 있는 뼈를 녹이고 그쪽에서 이제 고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요, 이분은 이제 통상적으로 젊고 하니까 신경치료를 통해서 치아를 살리는 쪽으로 이제 시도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크라운 치료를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되면은 현재 있는 치아 모양 그대로 만들어 줍니다. 근데 이분은 하필 그 치아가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뒤쪽으로 좀 위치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위 치아가 아래 앞니를 덮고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아래 앞니가 위 치아를 덮고 있는 이 치아만 반대 교합으로 물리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심미적으로도 좀 보기 좋지 않고요. 일반적으로 반대 교합은 교정적으로 치아를 이동해서 이제 해결할 수도 있는데, 이분은 어차피 이제 이 치아를 크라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하셨으니까요. 그래가지고 크라운을 통해서 교정적인 반대 교합을 해소하고, 그리고 심미적으로도 확실히 이제 전보다 이제 좀 좋아진 모습을 보인 경우였어요. 간단하게 이제 치료 과정을 설명드리자면은, 일단은 여러 번 소독을 했습니다. 신경치료를 통해 가지고 뿌리 끝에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번 소독을 하고, 그 과정 중에 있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하고 이분이 이제 또 이제 바로 이제 보철을 제작하기보다는 임시치아를 써봄으로써 최종 보철을 어떻게 만들지 그 부분을 좀 이제 고민을 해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주일 정도 써보고 최종적으로 보철이 나왔을 때 이제 최종 상태인데, 사진상으로는 좀 괜찮은데 실제로는 제가 봤을 땐 약간 하얘 보였거든요. 치아색이 주변이랑 덜 조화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환자분은 뭐 그래도 나름 괜찮다 이쁘다 해가지고 약간 더 색을 맞춰드리고 싶었는데 이 상태에서 마무리를 한 경우였어요. 보시면은 전후를 비교해 보면은 반대교합이 해결되고, 그리고 확실히 심미적으로도 좀 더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외에 이제 치과적인 이제 치료 중에서 심미적인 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환자분 치료한 전후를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치아 미백 같은 경우는 치아를 모양 그대로 있고 이제 치아 색만 전반적으로 좀 환하게 이제 해줄 수 있는 치료인데요. 전후를 보시면은 확실히 좀 밝아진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예, 동일한 치료고 이제 다른 분 보시면은 이분도 마찬가지로 전 사진하고 후 사진을 비교해 보면은 확실히 밝아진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잇몸 미백도 있는데요. 이제 웃을 때 잇몸이 이제 검게 보여가지고 이제 잇몸 미백을 하시는 분이 이제 종종 있는데요. 이제 전후를 보시면은 전에는 이렇게 이제 까맣게 잇몸 쪽에 있는데 후에는 이제 분홍색으로 이렇게 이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또 동일 치료를 이제 다음 환자분 보시면은 전에는 이랬는데 이제 후에는 이렇게 좀 밝아질 수 있어요. 분홍색으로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치료로는 단순하게 이제 충치가 있어가지고요. 충치가 앞니에 있으면 좀 보기 안 좋잖아요. 이제 그거를 단순하게 때울 수도 있어요. 충치 크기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전후를 보시면은 전에는 이렇게 이제 충치를 파놓은 흔적이 있는데 이제 후에 때우면은 어느 정도 약간은 티는 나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이제 까맣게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제 심미적인 치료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 간단하게 이제 심미적인 치료들이랑 이제 충치 때문에 이제 심미적인 부분, 교정적인 부분까지 해결한 분이 있어가지고 좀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오늘 언급하지 않은 전반적인 심미적인 치료까지 해가지고 뭐 개별적으로든 뭐 정리해서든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